그런데 왜 이 조진웅 씨에 대한 사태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 나라의 전직 교수, 학자, 심지어 민주당 국회의원까지 개입해서 이 진영 전체가 어, 옹호를 하고 나서는가, 그에 대해서 어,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이 연예인이 공인이냐의 문제에 대해서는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분들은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엄청나고 그분들은 사회적 영향력과 대중의 인기를 통해서 어, 자신의 어, 일을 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에도 사회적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개념 발언이다 또는 사회 정치적 개입에 대해서 많은 논란을 일으키는 것도 바로 그분들이 사회적 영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예인이 공인으로 평가를 받고 좀 잘못된 일이 있으면 개인적인 단순한 사생활인데도 불구하고 방송 금지라는 뭐 거의 밥줄 끊기 정도의 가혹한 처벌이 내려지는 것입니다. 어, 매스컴을 통해 불특정 다수에게 영향을 미치는데 그것이 바로 그들의 책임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조진웅 씨 사건에 대해서 좌파 진영의 일부는 어, 헐리우드 배우들의 과거까지 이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뭐 로버트 드니로, 어, 또 알파치노 이런 사람들이 에, 젊은 시절, 어린 시절에 이러이러한 어, 문제를 일으켰다. 스티브 맥퀸은 소년원 출신이다. 뭐가 잘못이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그 할리우드 배우들 아시다시피 이미 알려진 과거를 어, 기반으로 해서, 그리고 그분들이 그 알려진 과거를 드러내고 어, 그러나 어, 다시 예, 극복하고 어, 활동을 한 것이고, 그분들이 사회 정치적 행위를 해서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활동한 분들이 아닙니다. 조진웅 씨 범죄는 지금 알려지고 있지만 이런 개인적인 범죄, 뭐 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은 단순한 마약 투약이나 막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극악무도한 중범죄입니다. 스물두 살의 여대생을 어, 성폭행하고 심지어는 그 집으로 따라가서 육십만 원까지 이, 그 강취했다, 강도짓을 했다라는 혐의의 기사가 이 사람의 범죄다라는 보도까지 지금 추측 보도까지 나오고 있는 것 아닙니까? 최악질 범죄 아니겠습니까? 조진웅 씨가 반성을 했다든가 또는 사과를 했다는 이야기를 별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분에 관련된 내용은 그냥 롯데자이언트 광팬이다 또는 어, 독립유공자 영화에 출연하고 독립유공자의 유해를 국내에 송환하는데 특사로 가고 또는 국기에 대한 명사를, 맹세를 행사장에서 낭독하고 뭐 이런 정도로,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과 영화를 같이 보면서 낄낄거리고 뭐 그런 정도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사실 정의로운 척, 의로운 척 또는 개념 연예인인 척 그렇게 해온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피해자에 의해서 이번 사태가 밝혀졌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티비에 나와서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어, 국내에 송환하고 김구 코스프레를 하고 독립유공자 어, 와 동일시하는 그런 온갖 사회정치적 문제에 자기 입장을 말하는 것을 보고 그 피해자가 어떤 심정을 가졌을까, 뭐 그런 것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좌파 진영에서 지금 이 조진웅 씨를 옹호하는 이유가 뭡니까? 얼마 전에 이백구십팔 명이나 되는 학폭 혐의자들, 학폭 전력이 있는 어린 학생들을 대학 입학에서 배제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의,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환호하면서 옹호하지 않았습니까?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에 얼마나 환호했습니까? 이것은 모두 어, 부정의 또 학폭 정도의 그런 음, 소년 시절의 범죄에 대해서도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처벌받지 않으면 사적 복수라도 해라, 뭐 그런 정도의 감정이 있었지 않습니까? 저는 물론 조진웅 씨가 소년원에 가서 처벌을 받았다, 뭐 그, 어, 주장에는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시 꺼낸 것은 그분이 어, 사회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발언을 하고 행세를 하면서 의로운 척 정의로운 척 한 데 대해서 국민들이 또는 대중들이 지금 평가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사회에서 과거에 백선엽 장군은 육이오 사변 때 그만큼의 공이 있지만 친일파라고 매도해서 어떤 일을 벌였습니까? 토지개혁에 어, 공이 있는 건국의 아버지 김성수 선생에 대해서는 어떤 처벌을 내렸습니까? 이것은 모두 진영 논리에 의해서 제대로 평가받지 않고 함부로 과거를 뒤집어 엎은 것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는 진영 논리에 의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로운 척, 정의로운 척 한, 한 연예인의 퇴장을 볼 뿐입니다. 이제 정치권에 있는 과거사가 그대로 남아있는 분, 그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평가를 해야 합니다. 어, 우리 당에서는 소년부 송치 전력도 어, 특정한 경우 공개하자는 법안이 제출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법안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에게 적어도 공인이 이런 과거가 있는데 스스로 숨기면서 의로운 척하는 행위, 언젠가는 평가를 받을 것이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